반갑습니다. 저는 한국교회 여성연합회 있기 전에 서울로에 있었는데 그때는 서울성남교회에 자주 오고 또 장로님들도 자주 뵀었습니다. 오늘 오래간만에 와서 장로님들 또 권사님, 집사님들 뵈니까 너무 반가웠습니다. 특별히 오늘 성가대 곡은 제가 개인적으로도 너무 좋아하는 곡이라 더욱 가슴에 은혜로 다가왔습니다. 제가 있는 한국교회 여성연합회는 7교회 개신교 교단이 회원교단으로 되어 있는 에큐메니칼 연합기관입니다. 각 교단의 여신도 전국연합회 회장들 또 임원들이 회원으로 와 있고요. 그 각 교단에서 돌아가면서 회장과 총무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김가은 장로님이 예전에 회장을 역임하셔서 봉사해 주셨고요. 이번에 이제 총무로 기장 차례가 돼서 기장에서 파송되어서 제가 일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귀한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한국에 있는 장로교가 함께 드리는 여신도 주일입니다. 여신도 주일은 예장 기장이 나눠지기 전 1937년 총회에서 1월 셋째 주일로 제정되었고 올해로 88년째를 맞이합니다. 교회가 복음을 위한 여성들의 공로를 인정하고 또 열악한 교회 여성의 지위를 높이고 가부장적인 교회를 평등 교회로 바꾸고자 또 여성들의 영성을 높이기 위해서 그 옛날에 제정되었습니다. 여신도들은 복음을 전한다는 것은 그 시대가 요청하는 선교 과제를 수행해 나가는 것이라고 믿고 오랫동안 선교의 사명을 다해왔습니다. 지난 여신도 역사를 뒤돌아보면 53년 기장이 태동된 후 기장 여신도들은 우리 교단의 이념에 맞춰서 활동을 펼쳐왔습니다. 60년대, 70년대에는 여성 인간화와 사회정의 실현을 위해 인권 선교에 앞장섰습니다. 80년대부터는 하나님 앞에, 역사 앞에 라는 슬로건으로 생명이 억압되는 이 세상의 문화를 생명문화운동, 또 평화통일운동, 나눔선교, 연합선교 등을 통해 생명을 살리는 운동을 해왔습니다. 90년대 들어서는 여러분도 들어보셨겠지만 기독교 어버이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기독교 어버이 운동은 생명운동을 교인들의 일상운동으로 또 교인 개개인의 생활 속에 생명운동을 심겠다 하는 사명으로 전개되었습니다. 2000년대 들어와서는 그동안 해오던 여러 가지 생명문화, 통일, 인권, 나눔 이런 각 분야의 모든 선교 활동을 생명 선교로 통합하고 그 실천 방법으로 기독교 어버이 운동을 통해 저변화했습니다. 요즘에는 기후위기에 맞서서 그것을 회복하고자 생태계 운동, 환경운동의 중심에 있습니다.
이러한 운동을 벌이면서 놓치지 않는 지점이 있는데 그것은 교회를 사랑과 평등 공동체가 되게 하는 일입니다. 하나님 운동을 열어가는 교회가 먼저 사랑으로 하나 되고 평등해야 세상을 공의로운 세상으로 만들 수 있고 사람과 사람뿐만 아니라 자연 생태계와도 바른 관계를 맺어서 하나님 보시기에 참 좋았다 하는 그 세계를 회복해야 된다고 믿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런 활동은 기장 여신도들만 하는 것이 아니라 기장 내에서 여교육자회와 또 한신 여학생회와도 연대해서 함께 하고 있습니다. 기장교회 여성들은 한국교회 에큐메니칼 운동의 중심에 서 있고 교회와 사회를 변화시키는 데 큰 역할을 해왔습니다. 오늘 여신도 주일을 맞이해서 한국 기독교 역사에 있어서 큰 역할을 해왔던 우리 여신도들이 이 시대에 있어서 다시금 어떤 자리에 있어야 하는가, 또 어떤 역할을 하면서 한국교회를 이끌어갈 것인가 하는 생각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지난 3년간 코로나 팬데믹으로 전 인류와 사회는 많은 고통을 겪었고 예상할 수 없는 변화도 겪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이 끝나면 우리는 교회도 다시 자리를 잡고 부흥하고 또 사회도 안정되고 번영의 미래를 맞을 거라는 그 소망을 갖고 그 어려운 터널을 지나왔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어떠신지요? 그 소망대로 되셨는지요? 그러나 현실은 우리가 바라던 대로 움직이는 것 같지 않습니다. 국가 국가 간에는 물론 우리나라도 양극화 현상이 점점 더 심화되어 가고 나라의 GNP, GDP는 굉장히 오르고 있다고 하지만 우리들이 느끼는 체감은 그렇지 않고 상대적 빈곤감은 더욱 커져만 갑니다. 이로 인해서 굉장히 상대적으로 박탈감이 느낌을 가지다 보니 부자가 최고다, 돈이 있어야 산다, 이런 생각들이 앞서갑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의 가치 기준의 제1순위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어쩌면 그 연장선상에서 나부터 잘 살아야겠다 이런 생각들이 첫째이다 보니 내가 가정을 꾸리고 희생하고 아이를 낳고 키우는 것, 그거는 저 먼 얘기가 되어서 젊은 사람들이 기피하게 된 원인도 있을 겁니다.
비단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신생아 출생률이 지속해서 감소되어 가고 있고 선진국을 물론 개발도상국들도 각국의 인구 절벽을 막기 위한 정책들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선거를 앞두고 우리나라도 지금 온통 정책들을 내어놓고 있죠. 출생률 감소는 인구 감소로 이어져서 국가의 성장 동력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보다 더 시급한 문제가 있습니다. 당장 수년 내에 해결의 기미가 보이지 않는다면 되돌릴 수 없는 긴박한 기후 위기 문제입니다. 이제는 지구가 스스로 회복할 수 있는 능력의 한계를 벗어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여러분들도 뉴스에서 많이 보시겠지만 그 지표를 보면 세계 어느 나라보다도 더 위기에 있고 더 절박한 상황에 있습니다. 결국 이러한 사회 변화가 교회가 직결되어 교회도 어려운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교회도 사회 현상과 맞물려 젊은이들이 점점 줄어들고 고령의 교인의 비율이 늘어가고 있습니다. 사회는 미래학자들도 예측을 할 수 없다고 할 정도로 급격한 변화를 맞고 있습니다. 근데 교회는 그 변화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빠른 변화에 익숙한 젊은이들 눈엔 교회가 그저 고리타분하고 교회를 통해서 얻는 건 별로 없고 자신들에게 봉사만 하라고 희생만 강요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서울노회에 있을 때 교육부를 통해서 청년들 의식 조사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 답도 역시 젊은이들이 교회를 가지 않는 이유 중에 큰 것은 교회 가서 얻는 거는 별로 없고 맨날 봉사만 하라고 그러고 강요만 한다. 그냥 소진되는 느낌이다 하는 답이 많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젊은이들은 더 이상 교회를 찾으려 하지 않습니다. 디지털 문화가 굉장히 발달되어서 젊은이들은 그것을 아주 일상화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젊은이들은 요즘 교회나 목회자에게 했던 신앙에 대한 고민과 질문들을 챗 GPT에다 질문을 넣고 답을 얻는다고 합니다. 악은 왜 존재하나요? 십일조는 해야 되나요? 이런 질문들을 넣고 하면 AI가 대답을 한다고 합니다. 이런 젊은 세대를 보면 기성세대 눈에는 차지 않고 또 굉장히 소비지향적으로만 보입니다. 그러나 젊은 세대도 그들 나름대로 깊은 성찰을 하는 세대입니다. 젊은 세대들이 가지고 있는 근본적인 질문과 고민에 대해 종교가 대답할 수 있는 영역이 있는데 교회가 이런 부분에 공감하며 함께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사회의 다양한 문화 콘텐츠들이 이런 깊은 고민들에 공감하고 여러 가지 대안을 제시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근본적인 해결은 되지 못합니다. 바로 여기에 교회가 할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기초로 젊은 세대와 공감하며 교회는 영적 답을 줄 수 있어야 합니다. 다음 세대와 함께 나갈 수 있는 길을 찾아야 합니다. 급격한 세계의 변화와 교회의 위기 앞에 그러면 우리는 근본적으로 어디서 길을 찾을 수 있는가 하는 겁니다. 올해 기장총회 주제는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생명, 평화, 선교 공동체입니다. 아마도 이렇게 정한 이유는 결국 우리의 정체성을 예배에서 찾아서 생명과 평화, 선교의 공동체로 나가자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여신도 주일도 같은 주제와 본문을 가지고 오늘 예배를 드립니다. 따라서 오늘 기장에서 정한 세 본문을 통해 이 혼란과 위기의 시대 앞에 우리가 찾아야 할 예배의 본질이 무엇인지, 그 예배를 통해 우리는 어떤 미래를 소망할 수 있는지 그 대답을 찾아보려고 합니다. 서구 사상에는 커다란 두 개의 흐름이 있는데 하나는 히브리적 사상이고 다른 하나는 그리스적 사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히브리적 사고의 형성 배경은 유목문화 전통입니다. 유목민들은 정착해서 살지 않기 때문에 안정된 생활 형태가 아니라서 사고방식도 굉장히 동적입니다. 역사를 바라보는 관점이나 시간에 대한 개념도 굉장히 역동적입니다. 종교에 있어서도 초월적인 신이 인간 세계 안으로 뚫고 들어오는 그 시간에 질적 시간을 다루는 신 중심의 신앙관을 갖고 있습니다. 시간을 그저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세월이라고 보는 개념이 아니라 어느 하나의 사건이 일어난 때를 시간으로 보는 개념입니다. 반면에 그리스적 사고방식의 형성 배경은 정착해 사는 민족의 전통도 갖고 문화도 형성해 가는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정적이고 공간적이고 탈역사적이고 시간에 대한 개념도 순차적으로 흐르는 연대기적 사고를 갖고 있습니다.
또한 신에 대한 개념도 인간과 신이 따로 있고 어느 한순간에 인간 세계에 뚫고 들어와서 역사하는 신중심적인 것이 아닌 신과 인간과 동물이 하나의 질서를 유지하면서 조화를 이룬다 하는 신앙관을 갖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고방식 사상의 관점에서 보면 동양의 불교나 도교, 유교적 사고는 탈역사적이고 연대기적 시간 개념을 가지고 있는 점에서 그리스적 사고에 가깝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신중심의 신앙관으로 하나님이 중심이 돼서 인간 세상에서 역사하신다 하고 고백합니다. 시간도 그저 흐르는 세월이 아니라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때, 어떤 사건이 일어난 때의 의미를 둡니다. 이것이 히브리적 사상입니다. 이런 관점의 틀에서 보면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면서 하신 첫 번째 말씀인 때가 다 되어 하나님의 나라가 다가왔다 라는 표현은 다가온다라는 뜻에서 앞으로 올 현상을 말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이미 왔다라는 의미입니다. 더 나아가서 온 사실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왔기 때문에 그 다음은 이러이렇게 행동해야 한다 하는 결단을 촉구하는 외침입니다. 따라서 하나님 나라는 실상 장소 개념이 아니라 시간적 개념입니다. 본래 성서의 근간을 이루는 히브리적 사고에는 장소나 지역과 같은 공간의 개념은 그다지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고 그보다는 시간, 어떤 때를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기독교의 신앙은 공간을 시간화하는 힘입니다. 오늘 읽은 요한복음서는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내용입니다. 근데 이 본문 안에서 예배를 공간의 개념이 아닌 시간대의 개념으로 더 나아가서 삶의 결단으로 이르는 데까지 진정한 의미의 예배에 대한 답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 앞에 보면 사마리아 여인과 예수님과의 질의응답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께 묻는 장면입니다. 우리 조상은 이 산에서 예배를 드렸는데 선생님네 사람들, 곧 유대인들은 예배를 드려야 하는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 어디서 드리는 예배가 진짜 예배, 진정한 예배가 됩니까? 라고 묻습니다. 여기서 이 산이라는 것은 북쪽 사마리아 땅에 있는 그리심 산을 말하는 겁니다.
3000년 전부터 있었던 사마리아의 그리심 성전에서 드리는 예배가 참 예배냐, 아니면 법궤가 놓여있는 천년의 역사가 있는 예루살렘 성전에서 드리는 예배가 참 예배냐 하고 묻는 질문입니다. 이에 예수님은 이 산에서 예배를 드려야 한다거나 예루살렘에서 예배를 드려야 한다거나 하지 않을 때가 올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배를 드리는 장소의 의미를 두는 질문에 예수님은 참 예배는 장소에 있지 않고 영과 진리로 아버지께 예배를 드릴 때가 오는데 지금이 바로 그때이다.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을 찾으신다 하고 답하셨습니다. 영과 진리로, 영에 대해서는 우리가 많은 설명을 붙일 수 있겠지만 예수님의 의도는 장소나 형식의 구애 없이 우리의 깊은 속마음으로부터 진실되게 예배를 드리면 된다 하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거기에는 반드시 성령과 예수님이 함께 동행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령이 동행한다는 것은 무엇인가? 성령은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영이시며 우리가 낙심해서 기도할 수 없을 때라도 우리를 대신해서 기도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성경은 자기 안에 있는 하나님의 영, 성령을 깨닫는 상태를 거듭남 이렇게 표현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삶을 성령 충만한 삶이라고 말합니다. 성령 충만한 삶이란 황홀한 신비의 경험으로만 충만해지는 것이 아니라 훨씬 더 넓게 이해돼서 삶으로 나타나는 것을 말합니다. 그 증거가 초대교회에서 성령을 받았을 때 그들은 외국에서 온 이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언어로 복음을 전했고 거리에 나가 담대히 외친 모습에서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거리라는 것은 삶의 현장을 말합니다. 그 당시에는 예수를 믿는다는 얘기만 들어도 죽임을 당하던 시대라서 거리에 나가서 예수의 복음을 전한다는 것은 그들의 목숨을 내어놓는 외침이었습니다. 이것이 성령이 하신 일입니다. 즉 영과 진리 안에서라는 의미는 성령께서 동행하셔서 진리 안에서 진리를 위해 진리이신 예수님의 말씀과 삶을 기억하고 실천한다는 말입니다.
예수님이 삶으로 사셨던 그 모습, 소외당하고 억눌린 사람들을 위해 목숨까지도 내어놓으셨던 그 삶 자체가 진리를 위한 길이요, 그 길은 성령이 함께 하신 것입니다. 그러니 예수님의 삶 자체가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입니다. 이런 예수님의 삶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영과 진리 안에서 하나님께 드리는 진정한 예배입니다. 오늘 로마서 본문에서 바울은 여러분의 몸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바치는 것이 진정한 예배다라고 말합니다. 주님께서 가신 그 길을 우리 삶으로 살아 이 땅에 진정한 하나님을 이루어 나가는 역사에 참여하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 제물이고 진정한 예배입니다. 그렇게 우리의 삶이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가 될 때 혼란과 억압, 불통과 갈등의 역사는 끝나고 새로운 하늘 역사가 시작합니다. 새로운 역사는 소통의 역사, 화해하는 평화의 역사이며 새로운 창조, 인류의 생명, 평화의 구원 역사가 시작했다 하는 의미입니다. 오늘 구약 본문은 우리에게 미래의 소망을 갖게 하는 새로운 평화의 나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님의 영이 내려오면 가난한 사람을 구하기 위해 공의로 재판이 열리고 억눌린 사람을 위해 억압하는 이들의 죄를 묻고 정의와 성실로 띠를 삼는다 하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세상의 악과 죄가 심판을 받고 없어지면 비로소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뛰놀고 표범이 새끼 염소와 함께 눕고 풀을 뜯는 세상의 모든 곳에서 서로 해치거나 파괴하는 일이 없는 진정한 평화의 공동체가 이루어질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구절을 상상하면서 읽으면 눈앞이 너무나 평화로워지고 상상만으로도 기쁨으로 차는 구절입니다. 주님의 영을 받아 삶으로 실천할 때 그것이 진정한 예배고, 그런 예배를 우리가 드릴 때 우리는 우리의 정체성을 찾을 수 있고 교회의 본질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오랫동안 여신도는 교회를 생명과 평화의 공동체를 이루는 일에 헌신해 왔습니다.
이제 여신도 역사 100년을 앞에 두고 이제 나아가는 이때 영과 진리로 드리는 진정한 예배를 회복하고 교회의 위기 앞에 다시 한번 깨어날 때입니다. 제가 앞에서 여신도들이 역사적으로 어떤 일을 했는가를 간단하게 말씀드렸는데, 그렇게 역사를 이어갔던 교회를 일으키고 사람을 살리고 하는 운동을 했던 그 여신도들의 역사를 기억하고 우리는 다시 일어날 때입니다. 교회가 위기인 것은 다 알면서 어디에서도 명확한 대안이 없습니다. 그렇다고 누가 답을 제시하기만 기다리고 있을 수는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이 교회, 이 사회의 역사는 그저 그렇게 반복하는 데 머무르고 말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근본적인 물음 앞에 답을 찾고 그 길을 나선다면 교회는 다시 일어나고 교회 역사는 진보합니다. 이제는 더 이상 현재에 머무르지 않고 이 위기 앞에서 교회, 우리 기독교, 우리 스스로 다시 들여다보아야 합니다. 교회 본질이 무엇인가 다시 묻고 진정한 예배를 어떻게 삶으로 살아낼 수 있을까 결단하고 대답할 수 있어야 합니다. 당장 눈앞에 닥쳐와 있는 기후위기, 인구 절벽의 위기 등 정말 앞날을 알 수 없는 세상의 혼란 앞에 우리는 생명을 살리고 하나님의 정의와 평화를 이루기 위해 더 이상 안주하고 머물러 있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교회 여성으로서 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 하나님의 딸, 아들로서 책임 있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여신도들이 더 이상 수동적인 역할에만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됩니다. 변혁하고 새롭게 하여 생명 평화를 이루어가는 선교 공동체로 나아가도록 결단하고 행동으로 실천해야 할 때입니다. 여신도 주일로 드리기에 여신도의 이야기로 시작했지만 교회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길, 회복하는 길은 또 세상을 올바르게 이끌어내야 되는 것은 여신도, 남신도, 청년, 나이 든 사람, 목회자, 평신도 할 것 없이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예수님의 명령입니다. 우리의 삶의 실천이 신앙 고백이 돼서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릴 때 신앙의 본질을 되찾고 교회가 회복될 수 있습니다. 그곳에 우리의 궁극적인 소망이 있습니다.
그 소망으로 세상이 변화되어 오늘 구약 본문의 아름다운 말씀처럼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뛰어놀 수 있는 아름다운 생명과 평화의 공동체를 꿈꿔 봅니다. 우리 모두가 그 꿈을 이루어가는 책임 있는 존재로서 예수님의 길을 따르는 결단으로 세상에서 우리가 이 땅에서 마지막 가는 날에 하늘나라를 바라보며 예수님 앞에 정말 후회 없이 살았습니다 하고 고백할 수 있는 멋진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들의 삶이 진정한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일에 책임적 존재로서 그 사명을 다하여 교회가 다시 회복되고 그 역할을 다하여 생명과 평화의 공동체를 이루게 하옵소서. 그 소망으로 우리 모두가 함께 손잡고 나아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